자, 오늘은 미국인 하루 살아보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운동선수 식단이랑 운동을 따라 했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번에 한번 나라로 확장해 보려고 합니다. 나라별로 사람들은 뭘 먹는지 보여드리고 맛은 어떤지 정확한 맛평가까지 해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가장 익숙한 미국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베이컨이랑 계란을 만들어 왔습니다. 미국인들은 한 명당 1년에 베이컨 8.16kg 정도를 먹는데요. 그럼 한 달에 680g이고 하루에 22g인데, 그럼 하루에 두 조각 정도 되거든요. 지금 먹는 것처럼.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걸 매일매일 365일 계속 먹는 거예요. 계란은 1년에 한 명당 280개 정도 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먹어볼 게 시리얼이랑 커피까지. 시리얼은 거의 매년 판매량 1위를 하는 치리오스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커피 한 잔까지 있으면 완성인데, 제가 티팟을 새로 샀어요. 미국인들은 커피 마시는 사람을 기준으로 하루에 3.1컵 정도를 먹는다고 하거든요. 근데 한국인은 또 성인 기준으로 1년에 353컵. 한국인들도 커피 진짜 많이 마시는데 미국에 있을 때는 진짜 그냥 물 대신 마시는 것처럼 그냥 계속 마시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 시리얼 정말 오랜만인데 요즘 배송이 잘 돼 있어서 우유 같은 것도 배송을 시키잖아요. 근데 어쩌다가 사고가 나면은 이제 우유가 이제 흘러서 그 종이 박스에 젖어서 올 수도 있잖아요. 그 종이 박스를 먹는 식감 플러스 맛 플러스 향입니다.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게 시리얼 대부분은 그냥 과자거든요. 근데 우유에 말았다고 해서 그게 아침으로 인정이 되는? 그래서 사실 그냥 우유에 뭘 넣기만 하면 다 시리얼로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뭔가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걸 갖고 있다가 걸린다, 아니면 먹으면 안 되는 걸 먹다가 걸린다. 그럼 그냥 우유에 넣어버리면 되거든요. 수업 시간에 뭐 몰래 사탕 먹다가 걸린다. 그냥 우유에 넣어버리세요. 선생님 이거 시리얼인데요? 수업 시간에 몰래 핸드폰 하다가 걸린다. 우유에 넣어버리세요. 선생님 이거 시리얼인데요? 그냥 이것도 아침에 대패 삼겹살 먹는 거랑 뭐가 다르죠? 브런치 카페 가면은 한 25,000원 정도 내야 되는 끼니 잘 먹었습니다. 왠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냄새나 이 맛이나 조합이 뭔가 미국 느낌이 나요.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릴게요.
Can I get a Big Mac, please?
네? 네?
Can I get a Big Mac, please?
빅맥.
Yes.
빅맥 세트?
Yeah, can I make it a meal? Set.
콜라 오케이?
Yeah.
Anything else?
No, that's it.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Man, that was hard. That's what she said. 미국인들은 먹는 끼니 중에서 20% 정도를 차 안에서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오늘 한 끼 정도는 차 안에서 먹으려고 이렇게 차를 빌려서 드라이브 스루까지 하고 왔습니다. 자, 두 번째 끼니 메뉴는 빅맥 세트인데, 빅맥이 미국에서만 1년에 5억 5천만 개 이상이 팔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감자튀김은 1년에 인당 13.6kg 정도 먹는다고 하는데, 감자랑 토마토가 미국인들이 먹는 채소의 거의 반이래요. 그러니까 그냥 감자튀김이랑 케찹이랑 <laughs> 먹는 거예요. 그럼 이게 채소를 먹는 거라고 봐도 되는 건지 수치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마지막 콜라는 미국이 가장 많이 먹지 않고 신기하게 멕시코가 1등, 미국이 2등, 그리고 한국은 12등이래요. 빅맥 먹은 지는 정말 몇 년 된 것 같은데, 저는 원래 맥도날드 옛날에 자주 먹었을 때도 빅맥은 먹지 않았어요. 보통 쿼터 파운드 치즈? 그냥 약간 고기 맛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걸 좋아해서. 근데 이거는 너무 소스 맛만 나잖아요. 오, 소스 맛이 괜찮네요. 자, 이제 채소 먹을 시간이죠. 네, 감자랑 토마토. 어떻게 보면 그냥 샐러드입니다. 제가 영상 준비하면서 수치 같은 거 찾아보다가 미국의 한 교수가 감자튀김을 사람들이 6개씩 먹으면 좋겠다라고 말한 게 있더라고요. 그때 그 말을 하고 나서 미국인들이 다 이렇게 굉장히 화가 났었다고 하는데, 그때 그 교수가 유튜브 채널 만들어가지고 감자튀김 6개 먹방 그러니까 하다가 도저히 못 참고 막 7개, 8개, 9개 이렇게 먹어버리는 영상 찍었으면 조회수 잘 나왔을 것 같아요. 감자튀김 6개면은 요겁니다. 이만큼씩 먹으라니. 그럼 뭐하러 먹어? 이 콜라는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아십니까? 지금은 콜라를 시키면 그냥 콜라를 주고 원하면은 이제 제로 콜라를 달라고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콜라를 시키면은 그냥 기본으로 제로 콜라를 주고 원하면은 이제 설탕 콜라, 설탕 콜라 주세요. 설탕 많이 들어간 콜라. 자, 햄버거와 샐러드까지 다 먹었습니다. 자, 이제 간식을 먹어볼 건데, 간식은 핫도그, 맥주, peanut butter. Peanut butter는 미국 집 75%의 peanut butter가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뭔가 빈집도 포함한 거가 아닌가 싶어요. 왜냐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친구가 자기 집에 peanut butter가 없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 옆에 있는 친구가 아동학대로 경찰에 신고해 줄까? 라고 물어봤을 거예요. 이런 핫도그 언제 많이 먹냐? 중요한 미식축구 경기가 있는 날, 슈퍼볼 같을 때 맥주랑 같이 먹죠. 슈퍼볼 당일에는 미국 전체가 맥주를 약 12억 리터를 <laughs> 마시는데 이게 수치로 보면은 인당 10캔씩 마시는 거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걸 먹으면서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 미식축구를 볼 겁니다. 가장 인기 있는 게 사람들이 많이 해서가 아니라 많이 봐서잖아요. 그래서 저도 볼게요.
On third and 19, they give it to him, and he gets taken down behind the line of scrimmage by B.J. Hill. Higgins comes in motion. They're going for it on 4th and 1, and that pass is in.
이 미식축구 경기는 실제 경기장 가서도 이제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아직도 규칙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미식축구 경기 보는 사람 식단을 이제 따라해 봤으니까 미식축구를 하는 사람 식단도 따라 해보면 재밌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 저를 태클 해주실 미식축구 선수분이 계시다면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peanut butter는 chunky 그리고 creamy 두 가지가 있죠. 근데 저는 항상 chunky, creamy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땅콩 즙을 드시는 게 어떠신지요. 미국. 자, 마지막 끼니는 피자입니다. 미국에서는 1초에 피자 350조각 정도 먹고, 그리고 3,300명 정도가 죽기 전 마지막 끼니를 피자로 하겠다 라고 할 정도로 피자가 인기가 정말 많은데, 매출로 봤을 때 미국에서 가장 큰 피자 기업은 도미노 피자였거든요. 그래서 도미노 피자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있는 페퍼로니 피자를 사왔습니다. 이거는 ranch 소스인데 제가 미국 고등학교를 처음 갔을 때 다들 뭐 샐러드에도 이상한 흰색 소스를 뿌려 먹고 피자에도 뭐 흰색 무슨 소스 찍어 먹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이 미국이구나, 나도 따라해야겠다 하고서 저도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한국에서는 서브웨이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나의 학창 시절이요. 자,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옛날에는 이걸 어떻게 그렇게 맛있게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맛이 너무 이상한데? <laughs> 맛은 그냥 마요네즈를 썩혀가지고 좀 시큼한 맛이 추가된 마요네즈 맛입니다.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걸 먹으면 너무 후회될 것 같은데. 저는 마지막 끼니는 무조건 김밥. 아, 김밥이래. 뭐라는 거야? 저는 마지막 끼니는 국밥, 그리고 파김치, 그리고 디저트는 단팥빵 하나랑 호박파이 한 조각. 자, 이렇게 오늘 흔한 미국인의 식단과 운동을 따라해봤습니다. 찾아보니까 평균적으로 미국에서 하루에 3600칼로리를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먹은 칼로리도 일부러 3600칼로리에 맞춰서 먹었거든요. 오늘 먹은 게 3600칼로리 정도 되는데 요즘 먹고 있는 칼로리 양이랑 비슷하거든요. 근데 평소에는 이 정도 먹으면 엄청 배부른데 오늘은 하나도 안 배부르고 그냥 뭔가 전체적으로 샤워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이게 더워서 샤워해야 될 것 같은 게 아니라 그냥 뭔가 먹고 나면 샤워해야 될 것 같아. 미국인들 하루 평균 샤워는 몇 번 하지? 미국인 66%가 1일 1샤워. 나머지는? 어쨌든 오늘 먹은 음식들 위주로 먹으면은 배는 안 부르고 살은 찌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아무거나 달아주시고 또 뭘 먹는지 보고 싶은 나라 있으면은 그것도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